자, 이곡동 장미공원 일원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장미꽃 필 무렵 오월 십칠일 토요일 그 둘째 날 일정 많은 분들 재미있게 즐겨주고 계십니다. 자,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면 어, 올해 주제는 장미 여왕의 초대입니다. 어, 장미 여왕의 초대란 주제로 함께하고 있고요. 메인 무대 일정과 더불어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 포토존 스팟들, 그리고 버스킹 공연까지 다채롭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진행되는 모든 일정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원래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타임테이블 보면 십사 시, 정확히 오후 두 시입니다. 두 시에 빅벌룬쇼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여러분들께 조금 더 완벽한 무대를 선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십 분 정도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뜨거운 햇볕 아래 앉아서 대기해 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이 자리 지켜주시고 시간 내주신 만큼 우리 빅벌룬쇼 더욱더 유쾌하고 또 재밌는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벌룬쇼 보기 전에 지켜야 할 수칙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어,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올라와서 막 부부만 삼아서 풍선을 나눠줄 거예요. 근데 박수와 호응을 잘해주시면 눈에 띄어서 선생님들이 그분들께 갈 겁니다. 대신에 앞으로 나오거나 이러면 그분은 절대 받을 수 없어요. 앉아있는 자리에서 뭐 일어나서 막 흔들고 이런 건 괜찮은데 앞으로 나오는 거는 안전상 위험하니까 절대 나오지 마시고 여러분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재밌게 즐겨주시면 여기 뒤에 있는 풍선이 다 보이죠? 다 여러분들 것입니다. 아, 신나게 호응하고 박수치고 소리 질러주시면 풍선 아낌없이 나눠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그렇게 해주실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질러! 이거보다 한 열 배 커야 됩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무대 두 번째 공연입니다. 빅벌룬쇼 곰 매직과 함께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Music, the best music.
박수 치면서 박수와 호응이 좋은 친구들, 부모님들이 풍선 받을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박수. 자, 이거 받고 싶다 소리 질러! 한 번 더, 더 크게! 감사합니다. 자, 공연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박수와 호응이 좋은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이 풍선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그 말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 못 받아간다라는 거. 그래서 제 눈에 띌 정도의 호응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강아지 풍선을 우리 아빠 나오세요. 아빠, 아빠. 네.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네, 나와주시고요. 네, 천천히 나오시면 됩니다. 오늘 지금 하고 있는 공연 이름을 가르쳐 드릴게요. 공연명이 빅 벌룬쇼예요. 빅 벌룬쇼. 아저씨가 커서 빅이 아니라 풍선이 커, 풍선이. 참고로 맨 마지막에 나오는 풍선은 아저씨보다도 큰 풍선이 나와. 물론 여기 계신 그 누군가는 받아갈 겁니다. 그리고 어 그렇지, 그런 호응이 중요해 우리 친구들. 풍선 받으려고 밖으로 나오면 앞으로 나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나오는 친구, 자리에서 일어나는 친구는 풍선 절대로 못 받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 만들었던 파란색 강아지가 오늘 만드는 것 중에서 거의 가장 작은 거라는 거. 그러면 얼마나 더 큰 풍선이 나오길래 빅 벌룬쇼인지 한번 박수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풍선 못 받았다고 뭐라 그러지 마시고.